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9월 1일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시장이 하락이 나오고 있죠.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가 지치고 물량을 털리는, 포기하는 투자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과연 시장은 계속 하락을 할까요? 아니면 하락을 끝내고 횡보 구간 이후에 상승으로 전환할까요? 저는 상승을 확신하고 있죠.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해서 약 마이너스 12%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이더리움이 약 10%에서 11%, XRP가 약 마이너스 24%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그 구간대에서 반등이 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또 반등이 나오고 있죠. 시장은 첫 번째, 개인 투자자가 두 가지 덕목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숲을 볼 수 있어야 된다. 그 숲은 시장의 흐름을 볼 수가 있어야 된다. 매크로, 유가, 금리, 환율, 주식과 Fed에 대한 금리에 대한 방향성과 외환 시장의 흐름과 전반적인 M2 통화량, 글로벌 돈의 유동성, 돈의 흐름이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 이거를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Fed에 대한 금리 방향성을 정확히 읽어야 된다는 거. 이걸 모르고 어떻게 시장을 예측합니까? 시장을 예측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코인의 가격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시장의 하락을 이유로 보니까 Fed에 대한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이것으로 시장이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PCE 물가지수가 예상치에 부합했지만 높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거나 9월은 확정적이지만 그 뒤에 인하를 예측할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알리바바에서 AI 칩, 자체 개발 칩을 완료하게 되면서 중국이 반도체 제조 자립이 극대화되면서 엔비디아, 미국의 엔비디아를 비롯한 테크 지수들이 하락하게 되면서 코인 시장까지 하락이 나오고 있다. 이런 자체적인 이슈로 빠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Fed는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시장의 흐름을 예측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먼저 제가 실력이 있냐 없냐 이런 말씀하기는 좀 그렇지만 실력이 있냐 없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보면 2008년도에서 2025년도 약 17년간이죠. 17년간 세상은 2008년도 이전과 이후의 세상, 2020년도 코로나 팬데믹 이전과 이후의 세상, 러우 전쟁 이전과 이후의 세상으로 바뀝니다. 2022년도, 2020년도. 이 이후로 인플레이션의 시대, 이전에는 디플레이션의 시대, 4차 산업이 가속화되는 시대, 이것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보면 2008년도 이후에 Fed에 대한 금리 인하성의 추이를 보겠습니다. 이거를 읽을 수 있어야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2008년도 미국발 경제 위기로 증시가 폭락합니다. 대폭락을 했죠. 이게 지금 그림이라서 작아 보이지만 확대하면 엄청난 폭락이었습니다. 대폭락이었었어요. 전 세계 금융시장이 크게 울었다. 그리고 쭉 완화가 세 차례 양적 완화로 가게 되죠. 2011년도, 2012년도에 유럽발 재정 위기가 터집니다. 왜냐하면 유럽은 통화 정책은 통합하는데 재정 정책을 분할했기 때문에 유럽의 곳간이 비어 있었어요. 정부의 곳간이 비다 보니까 없는 재정 곳간에서 금융기관이 붕괴가 되는데 재정 정책을 통해서 채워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재정 위기가 왔던 겁니다. 이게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않았다. 그 다음 2013년도 5월 달에 당시 벤 버냉키 연준 의장, 리플 수혈의 연사로서도 직접 났었죠. 5월 달에 연준 의장이 이제는 양적 완화를 중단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시장에 크게 흔들거렸죠. 버냉키 쇼크. 2014년도 자넷 옐런 그 의장이 취임하게 되면서 금리를 올릴 거야, 금리를 계속 올릴 거야 했는데 시장이 받아주지 못하니까 금리를 올리지 못합니다. 2014년도에도 보시게 되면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웠었다. 그리고 나서 2015년도가 돼서 나서요, 금리를 올립니다. 많이 올린다고 했는데 한 번밖에 못 올렸어. 왜냐하면 금융시장이 받아내지 못하니까 금리를 올릴 수가 없었던 겁니다. 희한하게 이때 연준은 시장이 받아주니까, 시장이 받아주지 못하면 늘 금리를 많이 올리지 못했습니다. 2016년도에도 금리를 많이 올린다고 했었지만 결국 많이 못 올렸어요. 이때 뭐가 일어났었죠? 영국발 브렉시트, 그리고 환율 전쟁이 있었습니다. 위안화 약세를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가 환율 정책을 펼쳤죠. 이게 중국 상하이 밀약으로 인해서 상하이에서 전 세계 재무장관과 중앙은행 총재가 모여가지고 이제 우리 환율 전쟁 그만하자. 환율 안정화를 기반으로 해서 드디어 전 세계 금융시장이 다시 상승으로 나아갑니다. 이때쯤 돼서야 미국 경제가 받아주니까 2017년도에 금리 3번, 2018년도에 금리 4번을 올립니다. 근데 올려봤자 0.25% 베이비 스텝 3번, 0.25% 베이비 스텝 4번. 이렇게 올려서 금리 끝단이 2.5%였었어. 그래서 디플레이션의 시대였었죠. 그리고 금리 끝단에서 경제가 받아주지 못하니까 시장이 빠그러집니다. 그리고 나서 2019년도에 다시 한번 7월, 9월, 10월 보험성 금리 인하를 단행합니다. 이때랑 3회 단행했거든요. 지금이랑 상당히 유사하다. 시장을 받아주면서 시장을 닫혀준다는 겁니다. 상당히 이때랑 통화정책이 유사한 흐름이다. 그러다가 코로나 팬데믹이 터집니다. 2020년도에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고요. 다시 한번 이때 제로금리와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게 되죠. 연준 자산이 연준의 대차 대조표가 4.2조 달러에서 9조 달러까지 육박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연준이 달러를 찍어가지고 미 국채와 MBS라고 하는 주택 모기지 저당증권, 파생상품을 계속 사들이는 거예요. 결국 달러를 뿌린다는 겁니다. 세상에다가. 그래서 미국에서는 로빈후드 운동으로 증시가 완전히 과열 양상을 보였죠. 개미 투자자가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였다는 거. 근데 지금의 거래량이 이때 거래량을 능가했다는 거. 쭉 상승이 나온 다음에 그리고 나서 금리가 동결 구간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나서 러우 전쟁이 2022년도 터지게 됩니다. 이때 금리가 급속도로 상승하게 되죠. 1년 만에 무려 제로금리에서 5.25에서 5.50, 0.25%를 넘어선 0.5%를 넘어선 빅 스텝을 넘어선 0.75 자이언트 스텝, 폭발적인 금리 인상으로 시장이 붕괴가 됩니다. 코인 시장 또한 붕괴가 됐었죠. 다 박살나고 나서 금리가 다시 동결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서 시장은 상승으로 향해갑니다. 그러다가 2024년도 연준이 보험성 금리 인하를 단행하죠. 3회. 그리고 지금 다시 트럼프 관세로 시장이 울었지만 시장은 물량을 소화하고 상승 중입니다. 이 와중에 찔끔 하락이 나왔던 겁니다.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해서 증시는 지금 안전하게 가고 있죠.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해서 약 12%, 이더리움이 약 10%, XRP가 23, 24%. 이게 지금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좀 전 기준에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다. 저는 금융시장을 통찰하고 있습니다. 17년 이상의 흐름을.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시장은 상승입니다. 물량 소화하고. 매크로 이슈, 대외적인 이슈는 해결이 되면 결국 금융시장은 늘 물량을 소화하고 상승에 나왔다는 거. 이때 털리면 지는 것이다. 지다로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 미국 연준 9월 금리 인하를 예상한다. 이유는 불확실성이 증대야. 그래서 이유는 잘 모르겠어. 미디어가 얘기하고 있다. 연준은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입니다. 얘가 이전과는 다르게 하향 안정화돼 있죠. 이더리움이 받치고 있다. 왜 그럴까요? 기관들이 2개월간 14만 비트코인을 쓸어 담았습니다. 시장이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SEC에 무려 92종의 암호화폐 ETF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중 XRP가 15개, 솔라나가 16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각각 6건, 4건밖에 없습니다. 알트코인이 대규모로 준비가 되고 있다는 거. 마이클 쉐일러가 오늘입니다. 자, 8월 31일인데요. 자, 어제죠. 비트코인 아직도 세일 중이야. 아직도 싸다. 통화량은 글로벌 M2 통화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늘어나는 통화량이 결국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 그중 XRP와 이더리움을 비롯한 알트코인 시장에 폭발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세 번째 구간, 이 주봉상이죠. 이거를 뚫고 새 영역대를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 여기서 흔들어댈 때 고작 플러스 마이너스 20%대, 여기서 흔들어댈 때 털리면 지는 겁니다. 흐름을 명확히 읽을 수가 있어야 되겠죠. XRP 붕괴냐 알트코인 시즌이냐, 붕괴되지 않습니다. 붕괴가 되지 않는다. 이걸 확신하는 사람들만이 붕괴를 넘어서 물량을 소화하고 일정 구간 이후에 매물대가 없는 지역으로 갑니다. 1%만이 이 버블의 시즌에 끝까지 합류하겠죠. 그리고 수익률을 극대화하게 될 것입니다. 꿈의 가격 100달러. 제 큰 그림은 1XRP 100만원이죠. 정말 큰 그림에서 본다면 1XRP 100만원도 싼 금액일 수가 있다는 거. 이번 상승장에서 과연 어디까지 가게 될지 그 흐름은 그들이 결정하겠죠. 이미 그들은 천문학적인 알트코인 ETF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려 15개의 XRP ETF, 16개의 솔라나 ETF, 비트코인 4건, 이더리움 6건, 많은 ETF가 준비 중입니다. 시장은 상승이에요. Fed가 유동성을 증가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첫 번째 개인 투자의 실력은 시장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시장을 읽어야 돈을 벌 수가 있죠. 시장을 이기는 종목도 코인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숲을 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그 가운데 나무가 잘 자랍니다. 나무는 내재 값어치죠. 유튜브에서 제가 시간상 한계 대신 이게 한계성이 있어. 그 내용이 멤버십에 공개가 됩니다. 직접 오셔서 멘탈과 실력과 보고서와 유가금리 환율에 기반한 이슈와 데일리 이슈와 이런 것들을 통찰력으로 직접 볼 수 있는 큰 그림을 그려보시길 바랍니다.